어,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자, 우리 오늘 이렇게 보시다시피 추수감사절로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어요. 어, 맞아요. 어느새 어, 어, 날이 막 추워지고 쌀쌀해지는 가을이 왔고요. 어느새 이 농부들이 열심히 한 해 동안 수고하고 땀 흘려가면서 키워온 이 농작물들을 어, 수확하는 시기가 왔어요. 근데 우리 중에는 이 추수감사절이라고 해도 농사를 짓는 사람이 뭐 없고 가족 중에도 그런 사람이 요즘에는 많이 없어서 이 추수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라고 하면 사실 많이 그렇게 와닿지 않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뭐 추수 안 했으니까 감사할 것도 없어, 이럴 건 아니잖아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여러분들 또 제 마음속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비록 우리가 농사를 짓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한 해를 이 마무리해가는 이 시점에서 돌아보면 감사할 것들이 여전히 분명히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마무리해가는 이 시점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또 어떻게 감사를 해야 되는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나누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 우리가 어려서부터 정말로 많이 들었던 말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우리가 뭐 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래 이 말씀도 뭐 보지 않아도 외울 수 있을 정도로, 또 무슨 말씀이 있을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익숙한 말씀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뭐 이런 것들은 그를 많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 이런 말씀도 많이 알잖아요. 그런 말씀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해요. 범사에 감사하라. 뭐 이제 자동적으로 나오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어 근데 이 말씀 우리가 어려서부터 굉장히 많이 들었던 말씀인데 곰곰이 생각해보고 이 말씀대로 살아야겠다 결단을 하고서 그대로 하려고 하면은 이 말씀처럼 어려운 게 없어. 또 범사에, 범사에가 무슨 말이에요? 그냥 모든 일에 주어진 모든 상황 가운데 감사하라는 말인데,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게 여러분들 생각만큼 쉽나요? 말처럼 쉽나요? 전혀 그렇지 않을 거예요. 특히 올해처럼 우리가 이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과연 우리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를 할 수 있는 거냔 말이에요. 또 이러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만 하는 것인가냔 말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말씀대로 우리가 모든 일에 감사를 할 수 있을까요? 자, 뭐, 뭐 일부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이, 성경은 성경이니까 그냥 교훈적인 말씀, 그렇게 딱 맞는 말씀, 옳아 보이는 말씀 한 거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미리 말하자면 이렇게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지 어, 한 말씀을 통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했다시피 우리가 지금 굉장히 힘든 시기를 그냥 올해 내내 그렇게 보내고 있어요. 어른들 기업이나 가게나 뭐 소상공인 할 거 없이 다 그냥 이렇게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고, 심지어 그것 때문에 문을 닫게 되는 그런 장사를 접고 파업나고 그런 상황까지도 우리가 많이 봐왔습니다. 그뿐인가요? 여러분들도 이 코로나 때문에 실질적으로 직접적으로 막 피해를 보고 있는 사람들 중에 하나잖아요. 막 학업 계획이 많이들 꼬이고 그렇고 있잖아요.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또 손해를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추수감사절이 이 감사의 절기가 우리에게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요? 어떻게? 어이, 어떡해요? 아유, 난, 난 아닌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혹시 이 코로나가 터지긴 했지만 올해 한 해 감사한들, 감사한 일들이 있었는지, 그냥 무엇인지는 모르지 않을 테니까 있었는지 있는 사람들을 한번 그냥 슬며시 손만 이렇게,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 있다면, 조그만 것이라도 있다면, 한 가지라도 있다면. 그래요, 있어요. 봐봐, 있어. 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떤 감사가 우리에게 있을 수 있을까요? 자, 어떻게 하면 우리 가운데, 이런 가운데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요? 자, 물론 우리가 매번 어려운 상황이 올 때마다 손해보고 피해보고 그런 어려움들을 겪기는 하지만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 그런 와중에도 이런 게 이만한 게 얼마예요? 우리가 코로나 바로 우리 주변에서 터지기도 했고, 어, 얘가 막 걸렸단 말이야. 그래서 학교가 잠깐 이렇게 여러분들 반에서도 있었어가지고 나가지 않았던 적도 있었잖아요. 그런 와중에 내가 걸리지 않은 게 얼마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라, 이런 감사란 말이에요. 내가 부, 비록 많이 피해를 보기도 했지만 그만큼 돌아보니 이만한 게 얼마냐, 이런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음, 이 설교 준비를 하면서 어, 지난 맥추감사주일에 김경호 목사님이 그 청년부에서 설교하셨던 그 설교 그 대목이 잠깐 생각이 났어요. 그게 어떻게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그때 목사님이 그 설교 도입부에 이런 말씀을 하셨, 하셨었어요. 그 목사님께서 설교 준비를 하시던 중에 그때까지 이제 감사절기마다 전했던 설교 원고들을 이게 얼떨결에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찾아보게 되셨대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설교 원고들 다 저장해놓고 그거 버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훑어보셨대요. 그때까지 감사절기 때 어떤 감사에 대한 내용으로 설교를 했었는지. 그랬더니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그 설교의 도입부들을 보니까 매 그 감사절기 설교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이 어렵기는 하지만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런 뉘앙스의 도입부를 항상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은 올해 우리는 특별히 어떤 사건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행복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이런 말로 시작을 했는데 그게 그 해만, 그 감사절기만 그런 게 아니라 매년 거의 그런 어, 도입으로 시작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 도입을 똑같이 썼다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건 우리가 뭐 언제는 행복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그런 와중에 그냥 비록 잘 되어지는 와중에 똑같이 항상 어려운 절기를 보내고 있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아, 저 혼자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속으로. 아, 맞네. 아, 그러고 보니까 나도 그랬네. 나도 항상 설교할 때 이 감사절기만큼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 감사하자고 말했던 것 같네. 맞네. 전도사님도 이 머리가 컸던 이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생각을 해보면 그때만 해도 충분해. 항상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뭐 이렇게 파란, 그러니까 쉽게 풀렸던 게 한 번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감사할 거리 찾고 그런 와중에 하나님 경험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가 매번 이처럼 어려운 가운데 감사절기를 지키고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거에 공감이 되시나요? 조금은? 자, 이와 관련해서 시편의 기자가 이렇게 고백했던 것을 떠올려 봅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인데 아마 있을 거예요 아마. 자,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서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편의 기자가 이제 이 말씀을 그 막 묵상하던 중에 혼자서 이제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묵상하던 중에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간 그동안 여, 자기가 이제 막 고난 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환난 가운데 있으면서 그 어려운 시기를 보냈던 것을 돌이켜 보니까 그게 다 돌이켜 보니 내게 유익으로 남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떤 유익이냐 하니 본인이 그 어려운 시기들을 보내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더욱더 의지하게 되었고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실제로 하나님이 자기 삶 속에 역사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직접 경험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사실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을 바라면서 의지했을 때 어떻게 나를 책임지시는지, 어떻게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지를 그 시편 기자가 깨닫게 됐던 것이죠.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주의 율례들을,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을 내가 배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유익으로 인한 감사를 표현하게 된 것이었어요. 이게. 그리고 이런 찬양의 가사도 있잖아요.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돌아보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 그 비록 그 당장의 순간에는 하, 너무 힘들다 이랬을 상황도 돌아보니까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길이었고 그래서 그것이 내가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요, 뭐 이렇게 특별히 찝어 말해서 그랬지만 돌이켜보면요, 사실 이게 제가 여러분들이 항상 나누던 설교 내용과도 똑같은 거예요. 줄곧 나눴던 내용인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항상 매번 그 성경 인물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나눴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이끄시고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과정을 돌아보면은 비록 그 순간에 항상 어렵고 힘들었을지 몰라도 당장의 그 인간적인 시야로 볼 때는 아, 이게 내가 생각한 거랑은 아닌데 이렇게 생각됐을지 몰라도 돌이켜봤더니 그게 그 모든 과정이 다 하나님의 뜻 안에, 계획 아래 있었던 것을 우리가 발견했었잖아요. 그리고 그 모든 계획 아래 하나님의 생각과 뜻 아래서 그분의, 그 사람의, 그 인물의 삶을 인도하셨던 것을 우리가 봤잖아요. 그 내용인 거예요. 이처럼요, 우리는요, 생각보다 뭐 잘 되고 잘 풀리고 완벽하게 이루어진 상황에서 하는 감사보다 어렵고 힘들고 환난 가운데 막 조금 안 풀릴 때 하나님께 더 감사할 수 있다, 있는 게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진짜 여지까지 역대급으로 우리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 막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친구들에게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책임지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제가 다시 한 번 더 맥추 감사절 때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 이야기인데 이거는 음, 그때 제가 그 감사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세 가지 감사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어요. 기억이 안 어렴풋이 날 거라고 기대는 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조건 중에 하나는 무엇을 해주셨기 때문에 감사, because의 감사라고 했, 했는데 이런 다 영어 단어 말하면서 했던 거 혹시 어렴풋이 조금 기억나요? 에, 에, 에. 어, 났어, 났어, 그치? 났어. 아, 났다, 났다. 그 무엇 해주셨기 때문에 감사하고 또 어떤 감사가 있었냐? 아, 해주실 것으로 믿고 미리 감사드립니다 하는 감사가 있었고, 비록 세 번째로 어떤 감사가 있었냐면 내가 원하던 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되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이런 세 가지 유형의 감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제가 그때 포인트로 중요시했던 게 뭐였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리는 감사였다는 거예요. 바로 비록 지금 우리의 상황이 내 뜻대로, 내가 바라던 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풀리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겠다는 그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어, 그런 차원에서 볼 때 오늘 우리가 이, 읽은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너무도 간결하죠. 얼마나 짧아요. 그리고 또 분명하죠. 얼마나 확실해요.
너무나도 명확한 거예요. 자, 봐봐요. 범사에 감사하라. 얼마나 간결하고 분명하고 확실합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범사에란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말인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든 상황 가운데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되었든지 잘 되지 않았든지, 여러분이 기쁜 상황이든지 기쁘지 않을 상황이든지 언제나 주어진 상황 가운데 감사를 하라는 것이죠. 이런 그 말씀을 나눌 때 제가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한 명 있는데 이응으로 시작하고 이응으로 끝나는 한 글자 이름을 가진 누가 있을까요? 아유, 아유, 빙고, 빙고, 아유, 빙고요. 욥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laughs> 너무 아, 좋아요, 좋아요. 욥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자, 제가 이런 얘기를 나눌 때마다 항상 빼먹지 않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욥이 겪었던 상황이 그만큼 스펙타클하고 진짜 절망 그 자체였잖아요. 어떤 상황이 있었어요? 그는 그냥 그 옛날 그 당시에 정말 제일 가는 부자였고 자식 농사도 잘 지어가지고 자식들이 그냥 잘 컸어요. 자식들도 잘 되어가지고. 그런데 그에게 그냥 사탄이 장난을 쳐가지고 한순간에 집, 재산, 가족 모든 것을 가축까지 다 그냥 모조리 잃게 됩니다. 아니, 하나, 자식 하나만 죽어도 뭐 그냥 억장이 무너지는 심정일 텐데 그 그냥 가진 모든 것이 한순간에 없어졌다고 생각을 해봐요. 얼마나 이 욥이 욥이 욕도 못했을 것 같아. 그 정도 상황이면은 야 이거는 이거는 지지야. 나 이거는 아, 나 삶 지지칠래. 난, 난 죽어버릴래. 이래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와, 하나님을 향한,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잘 믿었는데 예배하고 그랬었는데 아, 나 이거 하나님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나 욕하고 원망하고 그랬을, 충분히 그럴 수도 있는 상황인데 욥이 그때 어떻게 고백했다고 했습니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자, 자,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자, 욥이 하나님을 전혀 일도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옆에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본 그의 아내가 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 여보, 당신 이러고도 하나님 그렇게 따를 거예요? 아, 나 같으면 하나님 욕하고 죽었어요. 당신도 그냥 하나님 욕하고 그냥 죽어버리세요. 그랬더니 욥이 이 아내한테 어떻게 말을 하냐면요. 다음 말씀이요. 아, 당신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당신 정말 어리석은 말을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는데 하나님께 화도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렇게 어리석은 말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막 자기만 생각하지 말라고, 하나님 편에서 생각을 하라고 이런 말을 아내에게 하는 거예요. 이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우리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조금만 상황이 풀리지 않아도 아, 그 우리가 지금 생각한 그, 그 욕 얼마나 많이 합니까? 아, 되는 거 없어 막 이러면서 하나님께도 얼마나 많은 원망을 합니까? 하, 하나님 왜 이렇게 나 하나님 기도했는데 왜 이렇게 되는 이런 이런 불평과 불만을 합니까? 원망을 합니까? 근데 성경은요, 이거에 대해서 입술로 범죄, 이게 이 의미가 정말 우리에게 큰 것 같아요. 우리는 그냥 그냥 뭐 추임새로 막 욕하고 그러는데 요즘에 많은 친구들이, 우리는 안 그러지만 여기 요즘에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몹쓸 말도 거의 뭐 감탄사급으로 사람들이 쓰곤 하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욥은 이 하나님 앞에서 그런 욕조차도 하지 않았고 이걸 성경은 그렇게 하는 것이 범죄라고도 이런 뉘앙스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걸 그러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죠. 야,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진짜 믿음이고 진짜 신앙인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예배할 때 가장 필요한 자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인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믿음. 어떤 믿음? 전적인 믿음. 그러니까 올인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이 전적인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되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어, 또 이렇게 뒤에 말씀 보면요, 이렇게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감사함으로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이걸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실제로 역사해 주시고 있고, 실제로 우리 막 내팽개치고서 너희 그렇게 살아야 돼 라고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직접 도와주시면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이 근본적인 문제, 뭐 근본적인 문제라면 죄겠죠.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 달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고, 이 가장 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가운데 지금까지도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범사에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동시에 우리는 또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향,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아까도 찬양했지만 찬양의 가사 중에 있었지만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무엇하고? 영원하고, 이 찬양도 있죠. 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심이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인자가 영원함이로다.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의 선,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뭐 어떻다고? 영원하다고 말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설교 중에 말을 했었는데 이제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향한 그 계획과 뜻이 있는데 그 뜻의 정도가 얼마냐면은 말로 표현할 수도 없고 그 그냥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랑이 우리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걱정할 필요가 없고 그걸 믿음으로써 앞으로 나아가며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우리들도 지금까지 수없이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실제로 경험해 왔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또 비록 지금 그 상황이 내 뜻과는 다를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어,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자, 이제 말씀을 마칠 건데 음, 이러한 맥락에서 돌아보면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은 비록 이렇다 할지라도 너무나도 널리고 널렸어요. 우리가 힘든 시기를 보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분명히 있어요. 적어도 그 당시에는 모를 수 있어요. 우리가 인간적인 시야와 인간적인 생각으로만 이 현실적인 문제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영적으로 이 문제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그 당시에도 아, 이거 이렇게 헤쳐나가라고 하나님이 나 키우시려고 이렇게 시험을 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이 인간의 눈으로만 이 문제를 바라보기 때문에 그 문제가 당시 보기에는 아, 힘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적어도 나중에 가서 돌아봤을 때는 그 모든 것이 나의 나 된 것이 여지까지 되어온 것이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런 지금 들은 내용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세요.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믿고서 주품에 거하면서 범사에 감사함으로 어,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아멘. 감사 회복합시다. 아멘. 자, 기도하고 오늘 설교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